당뇨를 좀 오래 앓고 계시다 보면 혈관이나 그리고 신경, 거기서 진행된 궤양이나 다른 염증들을 다 합쳐가지고 당뇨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뇨발은 왜 찾아오는 걸까? 이유는 혈관과 혈관벽에 있다. 당뇨병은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지 못해 고혈당이 지속되는 상태를 말한다. 이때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것은 혈관이다. 혈관이 딱딱해지면서 좁아져 혈관 합병증이 나타난다. 혈관 합병증과 함께 신경에도 이상이 생기는데 통증이나 온도를 느끼는 감각신경, 근육을 조절하는 운동신경, 혈관의 수축과 확장을 담당하는 자율신경에까지 이상이 나타난다. 특히 심장에서 먼 발끝부터 피가 잘 통하지 않으면서 괴사가 진행된다. 당뇨발, 과연 당뇨병을 잘 몰랐을 때의 병일까? 그렇지 않다. 당뇨발은 과거보다 오히려 더 많아졌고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현대의 병이다. 통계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 5명 중 1명은 당뇨발을 겪게 된다. 당뇨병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음에도 왜 당뇨발을 막을 수 없는 걸까?
이게 당뇨는 다들 막 특히 뭐 요새 혈당 스파이크 막 유행하고 막 그러잖아요. 굉장히 열심히 관리를 잘해요. 근데 발에 대한 홍보가 잘 안 돼 있어요. 첫째. 두 번째로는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당뇨 환자들의 당에 대한 노출이 절대적으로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그럼 절대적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서 발에 대한 혈관 변화나 신경 변화들이 더 진행되는 확률이 높아지고, 그래서 자꾸 당뇨 발에 대한 증상이 늘어나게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될 때까지 왜 손쓸 수 없었을까? 당뇨병 환자는 많지만 당뇨발은 남의 일이라고 생각한다.
다들 혈당이 지금 내가 당화혈색소 좋고 그리고 공복 혈당 좋고 하면 신경 안 쓰신단 말입니다. 근데 혈관이나 특히 신경 같은 친구들은 한번 옛날에 제가 본인이 당뇨가 높아서 일단 타격을 받으면 그게 회복이 안 돼요. 혈당이 낮아서 좋아졌다고 해도 그게 더 좋아지진 않거든요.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미세혈관 합병증이 대략 10년 정도부터 발현된다는 연구는 뭐 여러 가지 실험으로도 나와 있고, 그냥 당뇨 생기자마자 당뇨 발은 함께 그냥 처음부터 살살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옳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당뇨병은 단순히 설탕을 적게 먹으면 예방할 수 있는 병이 아니다.
우리 몸 구석구석을 누비는 혈관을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파괴하는 전신 혈관병이 당뇨병의 진짜 얼굴이다.
실 같은 필라멘트가 있습니다. 요 섬유가 있어서 요거로 이렇게 똑 눌러서 이렇게 구부러지는 정도의 힘을 가하면 살살 느껴지거든요. 일반 발도 그렇고 손도 그렇고 거기에 대한 감각들이 일단 잘 느껴지는지를 먼저 테스트를 합니다. 거기서 약간 이상이 캐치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초음파를 봅니다. 초음파로 발에 있는 혈관을 갖다 혈류를 갖다가 체크를 하게 돼서 여러 가지 그 파형 자체가 약간의 이상이 있는 파형이 나오든가 뭐 정상이 나오든가를 보게 되고, 거기서도 이상이 나오면 조금 더 공격적인 CT를 통한 혈관 검사, CT angio 검사라고 있거든요. 그걸 시행해서 전체적인 하지 전체의 혈관을 다 체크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당뇨를 한 10년 정도 앓았다, 꽤 오래 앓았다 싶으면 그만큼 당에 노출되어 있는 기간이 긴 거거든요. 위내시경도 내가 꼭 위에가 이상이 없어도 위궤양이 있나 한번 살펴보자라고 해서 그런 공격적인 검사를 저희가 또 하고 있는 상황에서 당뇨 계신 분들은 꼭 발이 안 아파도 본인 생각에 이상이 없다고 해도 발이 괜찮은가 한번 살펴보자 하는 것을 적어도 한 1년이나 2년마다 한 번씩은 그런 생각을 꼭 갖고 검사를 시행해 주는 게 주셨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